잠깐만, 아이디 그 코드를 알려주세요. 여기다가.
냠.
저 중국어요.
예?
예?
중국어 닉네임. 저 해킹 당한 적 있어서 닉네임 바뀌어 있는데 그 좀 칠하게 안 바꿨습니다 그냥.
아, 씨.
<laughs> 그냥 그대로 쓰는 중.
아, 근데
카지노 이름이래요.
찔찔찔.
악착같이 그거 되찾아왔네?
<laughs> 아니 저 새끼 내가 잡아 죽일라고.
<laughs> 어.
뭐.
잠깐만, 초대. 단추. 저 중국인.
한국인입니다.
안 속이셔도 돼요.
안 속이셔도 돼요, 이러네.
아, 진짜 씨, 다라이들 씨.
뭐야, 카메라가 계속 벽으로만 보려고 하네?
네, 여러분들 세팅하세요. 야, 이거 뭐야? 이거 강진이가 산 거야?
네.
아, 뭐 말을 안 하고 사.
왜 꿈이라면서요? <laughs> 아니에요?
아니, 그 와중에 그리고 왜 띄워서 해놨어 이거?
이제 드디어 됐다.
<laughs>
아니 잠깐만, 근데 우리 이거 재고를 드려야 되는데 금자가 담당해.
네.
재고 담당.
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그게 있어. 그러니까 여기다가 진열해 놓고 파는 그런 마트식 식품, 아, 그 마트식 그게 있고, 그 다음에 카페에서 파는 그런 빵 같은 거 있잖아.
예.
네.
예.
응.
그런 게 있거든. 그래가지고 그런 거 잘 계산해서 해야 돼.
아, 둘 다 하는 거구나.
어, 둘이 다 하는 거야. 그래서 이게 카페 마트 시뮬레이터야.
아.
아.
아. 그러면은 이걸 일단 다 주문하고 그냥 넉넉하게 뭐 다 팔면 되니까는 뭐 손 크게 가, 손 크게.
아, 이렇게 뒤에서 꺼내야 되니까.
남으면 우리가 먹으면 되지.
먹으면 집에 갖고 가면 되니까.
왼쪽 위에 우리 예산 있어요.
뭔데?
야야야야야야 야야야, 뭐 왔다, 뭐 왔다, 뭐 왔잖아. 이거 뭐야 이거?
우와, 뭐야?
제가 샀어요.
야, 존나 많은데?
<laughs> 제가 샀어요. 사장님, 제가 샀어요.
어,
사장님, 사장님,
야, 이거 존나 많은데?
알, 알,
사장님
이걸
알.
도와줘.
언제 다 팔아?
사장님, 내가 샀어. 이거 어떻게 꺼내?
그냥 여기다 넣으면 되나?
이거 사장님 이거 어떻게 꺼내?
그러니까 안에서 어떻게 꺼내?
야, 들고 R 누르면 오픈된다? 신기하지?
오.
그 다음에 가까이 가면은 뭐 어쩌고. 야, 이렇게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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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해봐.
어?
야,
아, 이렇게 진열하는 거야?
오!
우와, 우와.
오, 아니
야, 너
자,
주스 씨, 아니 주스
중국인이지?
사장님 아니야.
씨발 몇 개야 주스가?
<laughs>
이 새끼 한국어 잘한다고 뽑아놨더니.
아니야, 아니야.
발주 단위가
아니.
야, 이거 주스 전문점이냐?
한 개가 아니라 한 박스였.
이거 주스를 이렇게 놔도 되는 거야 이거?
이건 뭐임?
괜찮아, 사장님 팔면 돼.
그러면
아니, 근데 잠깐.
덤탱이 씌우죠.
아니, 이게 저 외국인 새끼 때문에 지금 이거.
1.9달러. 야, 밖에!
<laughs> 이거 언제 다 팔아,
사장님, 사장님이 시켰잖아.
아니 이거 뭐야?
사장님!
사장님이 시켰잖아. <laughs>
내가 언제 그렇게 시켰어, 씨.
사장님이 나 이거 하라 했잖아.
야, 너는 밖에 나가서 이거 상자 열어놓고 팔아, 밖에서.
알아. 찹쌀떡.
잠깐만, 이거
이거는?
야, 이거 근데 빵 생각보다 많이 나가는데? 야, 프레첼이
그니까.
됐다.
모자라네. 내가 주문할게.
빈대 너 됐어.
일단 주희야, 우리가 마트 관리하고 얘네가 카페 관리하자.
예.
응.
자, 다음날 시작.
위치를 좀 바꿔야 돼.
어, 뭐야?
어머.
다음날 시작. 잠깐만.
오.
자, 오픈했어요. 주희씨 앉고.
왜 이렇게 많이 시켜? <laughs> 잠시만.
아니, 아니,
아니. 피는
왜 커피는 왜 안 시킴?
<laughs>
그러게.
주희야, 제대로 계산해.
예. 자, 먹어. 어, 왜, 어?
왜 그래?
빵 하나.
돈을 받지 않았다는데요?
뭐해?
<laughs> 아니,
야!
아니, 존나 계산도 못해, 얘.
우리 레벨 3이야. 지렸다.
<laughs>
아, 너 가서 빵이나 옮겨. 나가. 나와.
예. 예.
아씨.
여기 이 카페에 근데 3명이나 필요한 거야?
<laughs>
그런가?
밖에.
여기는 손님이 줄을 서는데.
그러니까 여기 차라리 계산대를 하나 더 주는 건 어때요?
어?
그래.
쟤 계산을 못한다고 지금.
똑똑한데?
공짜로 줬대잖아, 방금 전에.
아니, 아니, 소수점짜리 어떻게 해요?
<laughs>
아니, 이거, 아니, 소수점짜리 그냥 이거 1센트 누르면 되잖아.
이거 원래 살짝 경쟁하면서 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.
어?
너 해봐. 주희야, 거기 센트 있잖아, 센트.
영원이라 하네.
아니야, 누르면 알려줘, 누르면.
센트 쓰면 돼, 센트.
아, 바코드 찍고.
그치, 그치.
센트?
그치, 그치.
야, 왜 이거 반대로 설치했어? 아!
<laughs> 서로 경쟁하라고요.
그럼
아니, 이게 아니라.
아저씨 왔는겨.
아
기다란 거, 동그란 거.
7센트는 서비스.
서비스 이지랄.
미쳤나, 씨.
<laughs> 사장님이 미쳤어요.
네?
<laughs>
저희 서비스! 서비스야.
영화 끝났다, 영화 끝났다. 이제 여기까지.
이 줬다 뺏는 거 어떻게 하죠?
저희 잔돈 버닝 이벤트 하는데 지금.
아, 그거 누르면 다시 된다고. 그 빼야 될 그 지폐를 누르고.
아, 예. 아, 아, 어.
됐어?
자, 봅시다.
어?
야! 이렇게.
오!
오,
예쁘다.
사장님, 저
오!
됐어.
도넛 팔고 싶어요.
알았어, 알았어.
전자레인지 하고 싶어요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니, 도넛까지는 제가 가능할 것 같은데.
여기 또 있네?
전자레인지, 전자레인지.
도넛 열었고, 나머지는 우리 돈 없어서 안 돼.
전자레인지.
우리 물건 들여놓을 돈도 없어, 지금. 야, 그리고 단추, 이거 가격 설정 잘해. 알겠지?
응? 설정할 수 있어요?
아, 일로 와봐.
<laughs>
여기 앞에 보면은, 여기 메뉴판 보면 가격 설정 있잖아.
네.
그럼 거기 원가 나와 있고 나와 있잖아.
아.
아, 세트 프라이스.
근데 일단 좀 크게 땡겨야 되니까 좀,
아, 근데 얘들 모르더라 진짜 단추야.
아, 그래? 그럼 그대로 팔리면
그냥 뭐
얘들
개이득이지.
비싸다 그냥 이러고 그냥 말던데?
그냥 호구야 호구.
그럼 덤탱이 씌우죠?
방세를 하나 껴주면 됨.
인정이고요.
아, 금자씨는 그런 마인드로 방송하나 봐?
<laughs> 그렇습니다만.
<laughs>
아, 그래?
<laughs>
아, 그럼 뭐 인정.
근데?
근데 으깬 감자 맛있는데 왜 안 사가지?
응.
아, 또 왔어.
앞에서 먹방 하죠.
<laughs>
천양님 먹고 있어봐요.
응, 뭐임?
야, 뭐야? 강주의
나도 주위 안 보여.
뭐야?
테이블이 안 보여.
뭐야?
어, 뭐 멈췄는데?
누가 계산대 훔쳐갔어.
강주희 멈췄다고?
응, 주위 나왔다.
어, 튕겼다. 이게 무슨 일이야?
그럼 손님도 여기 지금 멈춘 거임? <laughs> 여기 영원히 갇힌 거임?
그러니까 멈췄나봐.
아싸, 이제 나 혼자 독점하겠구만.
어, 됐다.
어? 어?
강주희 어딨어?
광주 이름표만 뜨는데?
여기요.
응, 안 보이는데?
여기, 예?
강주희 안 보여. 주희야, 너 일단 나가봐봐. 이거 리겜 해야 될 것 같은데?
다른 거였어.
이거 일단은. 야, 뭐야!
잠시만 오빠 가격 책정 안 했어.
이거 사라졌어, 씨발!
기다려. 그니까 나 아까 그
그니까요.
야, 이거 제작하면 뭐야!
빵집 사건이랑 똑같네.
계속 한 개씩 사라지는데? 뭐지 이게?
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너무 심각한 버그인데?
아, 좀 비싸다고 막
됐어.
인정이고요.
그래, 그래.
오픈할게요.
시부렁시부렁 되면 이제 그때 하자는 거죠.
예.
그렇지.
네, 오픈할게요.
지금 땡겨야 돼.
오케이 오케이.
됐어. 시간은 금.
한 명 더 들어왔다.
안녕 오빵이.
뭐가 없다. 야, 뭐가 없다고 해서 나가는데?
뭐야?
우리 뭐 주문 안 한 거 있냐? 응?
뭐지?
미친 새끼네.
<laughs> 예?
뭐야? 아, 비싸다고?
예?
야!
어? 야, <laughs> 있어.
아, 야, 이거 씨발 내 배로, 씨, 너 어떤 새끼야!
아, 이걸 알아채네.
아,
까비.
까비.
미쳤냐, 강주희?
예, 저 아니에요! 저 아니에요!
주희야! 보자.
커피.
오.
이건 뭐지?
너 몇 배를 해놨어?
4배. 아니, 개업발이라서 어차피 오픈발 있어서 사람들 몰려들어.
레벨 가자. 막,
이때 많이 팔고 나중에 늘리면 돼.
나중에.
나중에 줄이면 돼.
아, 좀 비싸다고 막
됐어.
그래, 그래.
오픈할게요.
시부렁시부렁 되면 이제 그때 하자는 거죠.
예.
그렇지.
네,
지금
오케이 오케이.
오픈할게요.
땡겨야 돼.
저 아니에요! 무슨 소리예요?
가격을 4배를 해놓으면 어떡해.
아니, 진짜 저 눈물이 난다.
아, 주희야!
어쩐지, 씨.
아니에요, 저.
아, 가격 4배는 진짜 미친 사람이네.
좀 심하긴 하다 주희야.
본인이,
아까보다 훨씬 쾌적하네, 씨.
또 오세요.
이게 씨발 장사하는 거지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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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아니, 잠시만요.
어? 응?
왜?
어떻게 없었어, 이거.
이걸 팔아버렸어. <laughs> 죄송해요.
아, 이런, 씨. 아, 나 미치겠네, 얘. 이거 어떡하지?
쟤 뭐야? 이거 뒤에 없어졌는데요?
이거까지 팔아버렸어.
어? 어, 뭐야, 다 없어졌네? 아니, 천이 다 없어졌다니까?
뭐야?
아, 냉장고! 이거 진열대 어디 갔어?
강준씨.
예.
이거 강준씨가 한 거예요?
어떤 거요? 아, 이거는 제가 써요. 요거.
이거 왜 다 없어?
여기 한 개만 있는데?
야, 왜 강주희가 뭐만 하면 개지랄이 나는
아니에요. 저 여기 한 개였는데?
여기 진열대!
거야?
여기 한 개였어요.
근데 왜 갑자기 다 타노스 됐어?
어?
아.
아니야, 돈 들어온 건 아닌데? 나 이거 팔고 있잖아.
야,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좀 버그 같거든?
주창 났네 키키키키키키키키키.
근데 이거 좀 고쳐줘야겠다.
맞아.
클립 잘라서
클립 잘라서 봤는데
어?
봤는데 주맨이 판매 상태에서 설정 만지다.
주맨이 판매 상태에서 설정 만지다가 다 팔아, 다, 아!
이게 뭐야? 응? 뭐야 이거? 에?
야, 이거 뭐야? 또 팔았어?
아?
아니, 주희씨 근데 뭐 이런 행동을 해요, 근데?
왜?
잠깐만, 이거 봐.
저 왜 왼클릭 눌렀는데?
잠깐만, 나 볼게, 잠깐만.
선생님, 어떻게든.
미친! 야, 마지막에 설정하면서 자기가 마우스로 움직이면서 씨발 다
어?
왜? 아, 진짜요?
지워버리네, 강주희.
아, 진짜요?
와.
야! 아이고, 너 뭐야!
어떻게든.
버그가 아니었네. 너 나가 그냥.
아니, 진짜 게임 존나 못해. 야, 이게 말이 되냐.